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채널은 모두의 냥이라는 채널인데요. 굉장히 영상미 있고 귀여운 고양이들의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이 채널의 특징이라고 하면 이 채널을 보면서 자주 웃게 되는데 저는 여집사님의 나레이션을 들으면서 자주 웃습니다.
안녕, 폴짝아.
영상미도 굉장히 대단하고 제가 굉장히 추천드리는 채널입니다.
야야야, 나처럼 살쪄라 많이. 잭슨아.
다음으로 소개드릴 채널은 구구하우스인데요. 고양이를 부탁해에도 출연을 했었던 채널이고요. 다묘 가정을 꿈꾸시거나 이미 다묘 가정에서 합사 과정을 거치며 문제를 겪고 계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 채널이에요.
야옹씨 나은식 수의사입니다. 제가 오늘 유튜브 채널 중에 구구하우스 4마리의 다묘 부부와 함께하는 이 채널 항상 응원하고 많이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과 댓글까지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나응식 선생님께 받은 솔루션대로 열심히 합사를 진행해서 4마리 고양이들이 어느 정도 지금 합사가 이루어졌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볼 수 있는 채널이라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성실한 솔루션 이행과 고양이들이 실제로 변해가는 모습들이 정말 재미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채널은 공별이네 TV입니다. 강아지를 키우게 되며 겪게 되는 일들이나 그 외에 기타 꿀팁이나 브이로그 등을 올려주시는데 생각보다 재미있고 좋은 정보들이 많아요. 자주 놀러가는 채널입니다. 굉장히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가 넘치시는 분이라 그냥 브이로그만 올려주셔도 보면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주 들러서 즐겨보는 채널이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주를 데리고 드라이브 겸 외출을 했습니다.
공별이네 TV도 제가 굉장히 추천드리는 채널이에요.
벨트 줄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 버클을 안전벨트 고정대에 끼워주면 완전히 착용이 완료됩니다.
사람 만들어준다고 그랬더니 몬스터야.
이거
얘네 잡으면 렙업하겠다.
잡모브야. 야, 이거 코끼리.
야?
맛있어?
응.